지방국세청장, 세무서장이 조세범칙행위에 대해서 고발을 한 후 동일 조세범칙행위에 대해서 고발 이후에 통고처분을 하였다. 이는 법적 권한 소멸 후에 이루어진 것으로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효력이 없고요. 이 통고처분을 이행해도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적용될 수 없다라고 하는데, 일단 우리가 즉시고발 사건을 보게 되면 보통은 이렇게 돼요. 일단은 우리가 관세법 위반 하나를 한번 보면은 해외로 갈 때 기본적으로 금액이 딱 맞는 건 아니에요. 200달러 이하는 봐줍니다. 예, 봐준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처벌하지 않아요. 200에서 2000달러 사이에는 통고 처분을 할 것인지 즉시 고발을 할 것인지가 재량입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반드시 고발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어느 순간을 넘으면 이제 고발 없이 처벌합니다. 이건 특가법이 원래 규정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것들, 이 관세법 위반 이런 즉시고발 사건들은 어쩜 행정기관의 어떤 의사라고 하는 거, 이 사람을 처벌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이걸 존중하는 건데, 이와 관련해서 이제 법이 규정을 하고 있어요. 통고 처분을 해가지고 이것에 대해서 범칙금을 납부하면 거듭 처벌을 하지 않는다. 기판력이 발생하죠. 그런데 이 통고 처분이 무효가 되면, 무효이게 되면 범칙금 납부에도 기판력이 없어요. 그래서 이 통고 처분이 무효인 사례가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첫 번째, 통고 처분의 대상이 아닌 것을 통고 처분했을 것. 예를 들면 살인죄를 통고 처분을 했다고 해보세요. 기판력 있을 리가 없죠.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특가법 위반 한 20억 정도 밀수를 했는데, 이거 통고처분했다. 애초에 통고처분 대상이 아니니까 위법한 거고요. 그 다음에 고발을 한 다음에는 통고처분을 못하게 돼 있어요. 왜? 고발을 해놓고 너 통고처분 이행할래? 형사처벌 받을래? 이렇게 관세관청이 협박을 해올 수가 있기 때문에 통고처분 이행을 강제할 수 있기 때문에 고발 이후에는 통고처분을 못하게 돼 있고, 즉시 고발 후에 이루어진 통고처분은 무효이고 설령 범칙금을 납부했다 하더라도 기판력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게 판례의 태도입니다.